우리나라 의료 문제의 핵심은 의사가 절대적으로 부족하며 지역 그리고 진료관 간의 쏠림 현상이 심각하다는 것이다. 이 두 문제를 모두 해결하지 않으면 현재의 한계를 극복할 수 없으며 언제 또다시 안타까운 죽음을 목격하게 될지 알 수 없다. 지금까지 정부는 의료계 눈치를 보기에 급급해 공공의료를 억제하고 민간의료를 키우거나 일부 병원만 배불리는 수가 인생, 수가 인상 정책만 되풀이했다. 이윤이 없는 병원이 들어서지 않고 돈이 안 되면 의사를 구할 수 없는 지금 같은 실수만 반복하고 있는 것이다. 국민의 필요에 따라 늘리고 줄이는 대학교 입학 정원을 어째서 십팔 년째 단 한 명도 늘리지 못하는가? 누구를 위한 정원 동결인가? 매년 천 명을 늘려도 오이시디를 따라갈 수 없는 지금도 과거 의약분업 당시 의사 달리기용으로 줄었던 삼백 명을 원상복구하는 수준의 논의가 고작이다. 환자들은 생을 달리하는데 국가가 직역에 휘둘리고 있으니 한심하고 개딸스러울 따름이다. 정부는 의사와 밀실 협의를 뒤로하고 국민 앞에 나와야 한다. 의사 인력 확충과 같은 국가 중요 보건의료 정책을 당사자와 결정하는 비정상적인 의정협의체 구조를 이제는 탈피해야 한다. 그러나 정부가 관련 법제도를 마련하지 않으면 한 발짝도 나갈 수 없다. 윤석열 정부가 이러한 민심을 잃지 못하고 의사기득권 보호에 앞장선다면 국민의 엄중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음을 명심해야 된다.